자, 445번입니다. XY에 대한 자, 2차 방정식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444번 문제에서 요거 이제 1차식의 곱의 형태로 두고 전개를 했을 때 계수 비교해서 찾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써볼게요. 판별식을 쓰겠습니다. 자, 요 식을 일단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합니다. 2x제곱, 자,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면 y 플러스 1x 남은 식들을 묶어줄게요. 플러스 y 플러스 1. 자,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서로 다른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. 그러니까 판별식이 있을 겁니다. 그죠? 판별식. 판별식이 그러면 9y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. 이때 자, 이 y 값은 하나로 결정이 돼 있어야 돼요. 하나. Y 자체는 하나. 그러니까 얘가 뭐 중근을 가질 수도 있고 뭐 0보다 클 수도 있는데 y 값은 하나로 결정이 되죠. 한 개. 그러니까 xy, y가 달라지면 x도 달라질 테니까 y 값이 하나로 결정이 돼야 x 값도 하나로 결정이 됩니다. 그죠? 따라서 요 식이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Y 값이 하나로 결정이 돼야 되니까 중근. 따라서 이 판별식, 요 식의 판별식이 중근을 가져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요 식의 판별식을 저희가 d-라고 했을 때 이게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할게요. 9y제곱 플러스 18y 플러스 9 마이너스 8ay 제곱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8. 자, 이 판별식, 이제 이 식을 정리한 판별식입니다. 묶어주겠습니다. 9 마이너스 8ay 제곱. 자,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10y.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1이 되죠. 자, 얘의 판별식이 0이 돼야 돼요. 아까 d-라고 한다 했죠. 자, d-가 자, 4분의 d 쓰겠습니다. 자, 1차항 계수의 제곱 25 마이너스 ac 9 마이너스 8a 곱하기 1이 중근을 가져야 돼요. Y 값이 하나로 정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. 자, 분배 법칙 하면 25 마이너스 9 플러스 8a는 0. 자, 요거 16이 되죠. 넘겨주면 8a는 마이너스 16. 8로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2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